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팔 일 음, 수요일 아침입니다. 아침 온도 영하 오 도, 체감 온도 영하 칠 도 정도? 예, 여전히 날은 싸늘합니다. 후, 오늘 동영상을 올리면 <laughs> 허접스럽지만 백 회째입니다. 백 회. 하... 하... 음, 중용에 보면 아, 남이 한 번에 능하면 나는 그것을 열 번을 해서 능하고, 남이 열 번 만에 능하면 내가 거기 미치지 못하면 나는 백 번을 해서 그것에 능하겠다. 기천지 기백지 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아, 백 번. 어, 나름은 의미가 있는 숫자입니다. 백 번. 어, 오늘은 약간 늦게 시작한 아침인데요. 어, 새벽에 새잠이 들었어요. 고맹맹이 소리도 나고. 원래 감기 같은 소리 잘 안 하는데 살짝 코감기가 들어있네요. 오 분 늦게 나선 세상. 오, 나름 또 괜찮네요. 내 마음만 바빴네요. 아, 오, 내 마음만 바빴어. 여러분들 와주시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했지만은.
<laughs> 매일 마주치는 분들은 음, 걱정도 하고 안부도 궁금해하죠. 안 보이면.
어, 좋다. 이 시간에 이걸 안 하면 뭐 할까요? 그냥 뒹굴거리고 아침 뉴스를 볼까요? 여러 번 아침 패턴이 바뀌기도 했는데 사실은 지금 패턴이 건 이 년 되는 것 같아요. 상담을 하면서 음, 항상 자기 신뢰, 자기 기준을 잡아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요새 사람들은 상담을 하다 보면 자기 기준이 좀 약해요. 아, 그러니까 뭔가 자꾸 남들, 뭐 누구를 좋아한다, 싫어한다, 그 일을 한다, 안 한다 해서도 자기 명분, 자기 확신, 이런 것들이 부족하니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약간 어, 모호해요. 그러니까 해야 된다, 난 한다, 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지 너가 나를 사랑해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게 아니고 내가 어떤 섹터에서 주인이다, 그 시간의 주인이다, 약간 주인의식, 이런 것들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그 시간에 주인이 되고 그 일에 주체성을 가지고 자기가 판단하고 이러면 좋은데 말이죠. 남 탓, 날씨 탓, 뭐 심지어는 뭐 술 탓, 음, 기준점을 약간 높여보는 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는 아침입니다. 기준점을 높이다. 어, 그거 좋겠네.
아, 경지를 높이다. 기준점을 높이다. 어, 다음 주면은 입춘이네요. 입춘, 입춘대길 그냥 다경이라. 또 입춘부를 써야겠네요. 준비를 좀 해볼까요? 아, 좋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존중하고 예뻐하고. 음. 어제는 어, 모처럼 <coughs> 설도, 당나라 시인 여류시인입니다. 설도의 춘망사를 공부했어요. 읽어봤죠? 춘망사, 봄을 기다리는 마음, 춘망사, 봄을 기다리는 시. 사연으로 되어 있는 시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마지막 구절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설도가 많이 그리워합니다. 마지막 구절에 가면, 그 앞 구절에서는 봄새, 춘조, 후회엄, 뭐 여러가지 동심초, 동심결, 뭐 여러 말이 나옵니다. 마지막 연에 가면 나감 하만지 저렇게 많이 꽃이 피어서 쩌노, 이 말입니다. 나감 하만지.
번작 양상사. 꽃잎은 저렇게 그리운 일을 생각하듯이 날리는데 꽃잎이 날리는 만큼 그리움이 일어나는 형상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벚꽃이 가득 피었어요. 나감함한지 저 많은 꽃 어찌하나. 근데 막 꽃잎이 날리듯이 왜 벚꽃이 막 날리죠? 번작 양상사, 그리움이 일어납니다. 수조, 아 보자. 어, 수, 옥저 조수경, 옥저 조수경. 아침 거울을 보는데도 눈물이 주르륵 떨어지죠. 옥저 수조경. 눈 뜨자마자 그리움에 눈물이 막 납니다. 춘풍지부지, 봄바람은 아는지 모르는지 얼마나 그리운 모습인지 눈 뜨자마자 그립고 꽃잎에 날려도 그립고, 우리 옛날에 짝사랑, 뭐 첫사랑 이럴 때 막 설레이던 마음 같은. 근데 이때 설도는 나이가 많습니다. 근데 타고난 그 감성적 여류시인의 실제 원진이라는 어, 열 살 연하의 아, 시, 남자를 시인이고 그 사람도 가려겠죠. 그 사람을 그렇게 좋아합니다. 근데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음, 번작 양상사. 꽃잎이 날리듯이 그리움이 막 번집니다. 벚꽃 떨어지듯이, 벚꽃 날리듯이. 아, <laughs> 멋진 시입니다. 춘망사. 봄이 오겠어요. 해마다 봄이 오죠. 아껴 써야 돼요. 후, 오늘 좀 많이 늦은 줄 알았는데 그래도 오 분, 삼 분 백 회가 천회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